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푸는 실전 사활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볼 바둑은 이제 5단 그룹에서 찾은 문제인데요. 이 5단이라고 해서 뭐 잘 둔 부분이 물론 많이 있겠지만 또 의외로 기본기가 허술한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걸 갖고 공부할지 기대가 되시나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백이 호구를 친 장면이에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정석이기도 하죠. 일단 뭐 물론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나온 모양은 아니고 두다가 보면 돌이 저게 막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돌이 막힐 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우선 흑의 입장에서 요 돌을 잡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바둑이 3단분의 바둑이, 5단분의 바둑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가 누구나 다 아마 이 수가 아닐까요? <laughs> 실전도 여기 뒀습니다. 그리고 수가 서로 급소가 안 보이면 이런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패를 또 하고 따내고 이렇게 해서 패가 진행이 됐는데, 당연하게도 멀쩡한 돌이 패가 됐으니까 뭐 백이 좋을 리는 없죠. 예, 좋을 리는 없습니다. 그래도 서로 간에 좀 잘못됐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누구부터 잘못을 봐야 되냐 했는데 우선은 백의 잘못을 먼저 볼게요. 단수 쳤을 때 어떻게 둬야지 되냐 이 부분인데, 지금 흑의 백의 입장에서 있는 수가 가장 최악이고 패하는 게 그 다음이에요. 근데 우리가 바둑을 둘 때 5단이고 6단이고 간에 여기밖에 생각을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바둑 백의 마지막 수가 여러분들 이 호구 치는 수였죠? 그러면 이 모양을 두었을 때 상대가 일쪽으로 단수를 쳤다라고 하면은 고수들은 시선이 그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딱 단절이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를 두고 상대도 여기를 뒀다라고 하면은 다른 데를 쳐다보지 않으니까 기력이 웬만큼 되면 있지는 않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패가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사고방식, 이런 식의 어떤 수의 메커니즘이 있는데, 뻔한 게 뭐냐면은 한 군데밖에 쳐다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백은, 자, 우리 그동안 실전 사활을 통해서 제가 사는 사활을 말씀을 드릴 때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 바로 네, 급소. 급소죠? 네, 급소. 그럼 급소 자리란 일단 어느 자리가 제일 많다? 네, 호구 자리가 제일 많다라고 했습니다. 호구 자리가 딱 하나밖에 없네요, 지금은. 자, 어디예요? 네, 바로 요 자리가 호구 자리예요.
자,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따내면은, 흑이 따내면은, 네, 밀고 가는 게 선수니까, 네, 이거는 이제 쉽게 사는 모양이 나오겠죠. 네. 자, 그래서 흑이 만약에 이쪽으로 이제 호구 자리니까 들어왔다. 네, 그러면은, 네, 이 모양도 나가고 막아야 되는데 한 점이 잡히니까 역시 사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이 호구 자리를 두는 게 일단 1번 급소고요. 좀 더 정확하게는 원래 한 칸 뛰는 게 더 급소죠. 그럼 이쪽으로 이제 따내더라도, 네, 역시 뭐 어떻게 두더라도 이거 사는 모양이 나오니까요. 네. 그래서 이게 여기를 따라두지 않아야 돼요. 여기를, 이쪽을요. 근데 실전에서는 따라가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흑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이제 백이 호구 쳤는데 역시 따라가는 게 잘못이에요. 역시 호구 자리 급소를 찾아야 되겠죠. 여기가 이제 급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이 붙이면 싹 여기 둬서 뭐와 뭐가 맛보기, 넘는 것과 이수가 맛보기. 따라서 백은 어떻게 둘 수가 없는 거죠. 넘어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요수를 두면은 제가 그렇게 많이 말씀드리는 자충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차렷하는 거예요. 자, 뭐 여기를 해놓고 이쪽을 막아서, 자, 최종적으로 요 정도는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좀 됐죠. 요 모양이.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자, 이 형태에서 그 급소가 어디가 될까요? 역시 호구 자리 있고 또 어느 자리, 네, 또 궁도 좁히고, 네, 또 집을 냅니다. 여기서 또 잘 하셔야 돼. 네, 궁도 급소 때리고 막으면, 자, 우리 이제 기력이 뭐 세신 분들은 이미 또 잘 아시겠지만, 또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제가 항상 드릴 말씀은 마지막 수만 잘 두시면 돼요. 마지막 수만 잘 두면 우리는 모두 다 웃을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치중하고 옥집을 만드는, 네, 기술만, 예, 제대로 하셔도 된다 이거죠. 자, 오늘 첫 번째 문제는요. 뭐 기력은 5단 바둑에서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5단이 두나 5급이 두나 뭐 아마 이 모양의 첫 수는 다 뻔했을 것 같아요. 네. 단수 치는 게 너무 뻔했고, 또 5단들도 여기에 두는 판이면 다른 기력들도 뭐 뻔한 거죠. 근데 6단들도 과연 이 급소를 찾을 수 있을까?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급소를 찾는 거는 내가 기력이 세다고 자연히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고, 바둑이 약했을 때부터, 예, 꾸준한 훈련을 통해서 또 배움을 통해서 생기는 거지, 그냥 무작정 바둑만 많이 두고 기력이 올라간다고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도 자, 급소를 찾는 훈련, 내가 바둑이 약하다고 안 해도 된다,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네, 두 번째 문제는 이 자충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백이 살아 있는데 끝내기를 하다가 젖혀 이었습니다. 근데 그러고 이제 손을 뺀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귀에서 수를 이게 나는데, 요 바둑은 7단의 바둑에서 나왔어요. 7단. 근데 7단 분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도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력이 세다고 바둑이 진짜 고수는 아닌 겁니다. 급소를 잘 찾아야지 고수도 빨리 되거든요. 자, 어쨌든 귀의 수를 낸다. 자, 우리 배운 거 보세요. 1번의 급소가 어디더라? 네, 여기가 급소고, 두 번째 급소가 바로 33 지역이더라. 세 번째 지역이 어디더라? <laughs> 네, 그렇죠? 여기. 네, 그래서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여기를 둬서 따낸 것까지가 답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보시면요. 그러면 급소가 일단 요 두 자리라고 하던데, 네, 보시죠. 근데 그게 대부분 맞는데, 여길 두면은 젖혀서 지금은 어떻게 뭐 둘 수가 없어요. 네, 흑이 잡힙니다. 그럼 반대인가? 반대로 둬도 지금은 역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수가 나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수가 있지? <laughs> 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나 이게 다 맞으면 제가 신진서처럼 바둑을 두고 있겠죠. 뭔가 안 맞는 게 바둑엔 분명히 있으니까 그거를 잘 이렇게 버무리는 게 그게 실력이거든요. <laughs> 나중에 기회 되면 뭐 말씀드리겠지만 바둑에서 정수가 있고요. 또 묘수라는 게 있고 속수라는 게 있죠. 정수는 무조건 좋고 속수는 무조건 나쁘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바둑이 고수가 되면은 정수가 속수가 되고 속수가 또 좋은 수가 되기도 하고, 요석이라는 게 폐석이 되기도 하고 우리가 쓰레기처럼 버리던 폐석이 요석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막 변화가 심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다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방식으로 버무려야지 신진서 같은 고수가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정수만 배우셔도 충분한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안 드렸지만 지금 이 모양에는 묘수가 있어요. 네, 이 수가 이제 묘수죠. 자, 여기를 두면은 패가 됩니다. 잇고 이어서 네, 사공으로 돌이 잡히죠. 반대로 이제 이쪽으로 이어서 두면은 젖히고 막을 때 메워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됩니다. 네, 따라서 지금은 이제 수가 어떻게든 나버린 거죠. 자, 이 모양 자체는 좀 좁아서 여기서는 어렵지 않은데요. 이분도 이제 7단 기력이지만 요것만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이제 늘고 요것만. 근데 이런 묘수가 있었죠. 이걸 말씀드렸더니 그분이 사모님 가르쳐주지도 않은 걸 가지고 저를 막 뭐라고 하시면 어떡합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laughs> 네. 제가 왜 안 가르쳐드리냐? 이런 수는 정말 만 번에 한 번 나올 거 말까. 네, 괜히 이런 거 배워봤자 헷갈리거든요.
근데 7단이 되면 이제 웬만한 건 또 이제 정수나 이런 것들도 알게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기도 한데요. 어쨌든 실전 사활에서 나왔던 아주 독특한, 네, 그런 모양이기도 합니다. 자, 이게 하나 더 보겠습니다. 실은 요게 더 좀 현실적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이 모양은 역시 5단 레벨에서 발췌를 한 내용인데요. 백이 또 흑이 수상전이 걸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라면 어디를 지금 두시겠습니까? 참고로 흑이 요수가 잘못 둔 수예요. 자, 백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일단 여러분 멈춰 놓으시고 한번 천천히 보세요. 제가 이제 해답을 설명을 들으셔도 나쁘진 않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하시면 더 좋겠죠. 스스로 한 5분 정도 생각해 보시고, 아, 난 도저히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설명을 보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그냥 보셔도 좋아요. 예전과 달리 이 교육 방법이 많이 좀 변화도 있고 해서 뭐 제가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만, 꼭 해답을 외운다고 해답만 본다고 나쁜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일단 생각을 해보시되 뭐 해답 보는 걸 옛날처럼 우리 옛날 공부 방식처럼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마셔라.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요. 결론을 이제 볼까요? 네, 답은 실전부터 볼게요. 실전은 대뜸 치중부터 했어. 치중하고 이렇게 돌을 도해보니까 지금 보시면 이제 흑의 이 백의 궁도가 예, 1, 2, 3, 2, 3, 4, 5궁이거든요. 5궁 8수라는 거 아닙니까, 일단? 8수니까 뭐 당연히 흑이 유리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첫 수가 잘못됐고, 답은 여기가 답이에요. 단수 치면은 단수, 따내고 단수, 패가 싫으면은 자, 여기서 이제 셋 중에 하나네요. 수를 어떻게 메우죠? 자, 가운데 급소, 네, 호구자리 급소 보이셔야 되고, 네, 이럴 때 메우면 잡히죠. 근데 어쨌든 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답부터 말씀을 드리긴 한 건데, 왜 그러냐? 이거를 푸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자, 많은 분들이 어떻게 풀었냐? 대부분 미는 걸로 푸셨어요. 막으면 그때 두면 똑같지 않나요? 똑같을 것 같지만 여기서 흑이 똑같이 안 두어주죠. 자, 제가 항상 드린 말씀 뭐예요? 2선에 따라 두지 말아라. 1선에 따라 두지 말아라. 왜? 자충이 되니까. 그래서 상대가 1선 둘 때 나는 되도록이면 2선 두고, 상대가 2선에 두면은 되도록이면 3선에 두고, 자충을 피하려고요. 자, 이것도 볼까요? 먹여쳐 놓으면은 이건 유가무가로 안 돼요. 네, 요것도 막 더 볼까요?
자, 메우고 메우고 메우고, 자, 메우고 메우고 둬도 결국 유가무가로 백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 이렇게 푸셨어요. 그게 아닙니다. 네. 여기 찝는 수가 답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원래 아까 제가 문제를 보면요, 이 수가 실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를 빼볼까요? 여러분들 그러면 흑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됩니까? 사활이. 아, 그렇구나. 네, 아시는 분도 있고 <laughs> 하나 뒤로 빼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 이 선에 돌이 붙는 거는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끝내기라든지 그런 거는 당연히 붙여야 되지만 이렇게 돌의 사활에 뭐 수상전이나 이 사활이 걸렸다라고 할 때는 이 선에 붙는 수가 자충이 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실전사활, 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실전에 두실 때 이거를 보시고 또 한 번이라도 저의 이 강의를 보시고 원래는 잘 안 되던 건데 내가 실제 잡아봤다. 이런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었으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한 게 큰 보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좋은 강의 되셨기를 기대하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